유아기 때부터 있던 에이디에이치디의 증상이 즉각 사라졌습니다. 할렐루야. 예, 제주 일일 치유성회에 있었던 간증입니다. 타교에 다니는 십삼 세 남학생으로요. 유아기 때부터 눈동자에 초점이 잘 맞지 않고 집중을 하지 못하는 증상이 계속 지속됐습니다. 얼마 전에 증상이 너무 심각하다고 여겨지신 부모님께서 병원에 데려가셨는데 에이치디, 에이디에이치디 경계선상에 있다는 그런 진단을 받았습니다. 이 아이가 집회 참석할 때까지만 해도 눈에 초점이 흔들리고 집중하지를 못하는 그 증상과 함께 아, 멍해지는 그런 증상이 있어서 굉장히 힘들어했었는데요. 기도받고 난 이후에 흔들리던 눈에 초점이 정상으로 맞춰지고 집중력이 정상적으로 회복되는 그런 놀라운 치유가 있었습니다.
아멘.
이 아이가 하나님이 나에게 임하신 것을 느꼈고 내가 치유받았다는 것을 느꼈다 이렇게 고백하였고, 아주 어려운 그런 토마스 아퀴나스의 책을 집중해서 읽고 그 모든 뜻을 다 이해하는 놀라운 치유가 있었습니다.
와, 할렐루야.
에이디에이치디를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.